자, 삼국지 게임 한번 시작해 볼게요. 매뉴얼을 설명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저장된 데이터를 로드하고 싶으면 2번 해서 예전에 저장한 파일을 불러오면 되고요. 1번 하셔가지고 시나리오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 아무거나 한번 선택해보고 한 명 게임할 수 있고요. 0 누르면 다음 장으로 이동하고요. 신군주 하고 싶으면 11번 하시면 되고요. 기존에 있는 장수를 하고 싶으면 해당 번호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상급 다른 나라의 전쟁을 보겠습니까? No. 뭐 사실해도 되고요. 가상해도 되고요. 모두 좋으면 0번 누르면 yes 처리돼요. 자, 배경음악을 좀 껐어요. 자, 19번에서 대기시간, 이거 서신 속도요. 여기 빠르면은 게임이 빨리 진행돼요. 고속하면 없음 제일 빨리 진행되고요. 고속하면 좀 빠르게 진행이 되고요. 배경음악 온오프 할 수 있고요. 지금 껐고요. 19번에 효과음, 전쟁할 때 나는 소리예요. 공격할 때. 5번에서 저장할 수 있어요. 파일 이름 써주면 저장할 수 있고, 아까 처음 시작할 때 2번 메뉴 눌러서 들어오게 되면 저장한 파일 이름으로 불러와서 게임을 이어할 수 있어요. 자, 6번 전쟁, 타국의 전쟁을 볼 거냐. <coughs> 자, 그 다음에 7, 8번은 이제 종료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처음 시작하면은 뭐 민충성도가 있네요. 민충성도 12로 올릴 수 있어요. 12 하고 장수를 선택하고 쌀을 주면 이렇게 올라가요. 61로 올라갔죠. 지금 군사가 제갈량으로 돼 있는데 군사가 뭐 할 때마다 성공 여부를 확인해줘요. 제갈량 같은 경우는 거의 100% 맞춰요. 100% 맞추는데 다른 애들은 좀 틀릴 경우가 있어요.
자, 게임 진행 또 해볼게요. 19번 메뉴 전부 설명해 드린 것 같고요. 18번 군사 조언. 군사가 있을 때 조언을 해요. 18번 같은 경우는 소문, 뭐 여러가지 소문을 가르쳐 주고요. 누가 배반할 것 같다 그런 얘기도 하고요. 요 간첩을 다른 나라에 심어 놓을 수 있어요. 그거 판단할 때도 요 18번 통해서 말을 잘, 군사의 조언 잘 들으면 도움이 돼요. 자, 17번 이 땅을 포기하고 게임을 종료할 때 돌아다닐 때 써요. 그래서 뭐 쓸 일이 없어요. 이거 쓸 정도 되면은 새로 게임을 시작하는 게 맞는 거고요. 자, 16번 위임은 나중에 땅 두 개가 되면 위임을 통해서 자동으로 운영하게 할 수 있어요. 자, 일단 이동해 봅시다. 1번 누르면 이동할 수 있고요. 이동하고 싶은 땅을 선택하고 이동할 장소를 써줘요. 이렇게 보내면 누구를 미축을 태수로 정했고요. 태수 땅을 다스리는 사람으로 정했고요. 자, 이거 16 위임 하고 28번 위임할 거고요. 1번 위임 해제하고 싶으면 2번 선택하시면 됐고요. 지금 1번 위임 선택하셨고요. 전권 위임 하셔가지고 이렇게 위임하면 지가 알아서 행동하게 되고요. 해제하고 싶으면 16 위임에서 나라 28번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지도 뭐 별 볼 일이 없죠. 이 현재 땅에 전쟁할 때 지도를 보고 싶을 때 쓰는 거예요. 15번, 14 징수, 쌀하고 돈을 갑자기 끌어모으는 건데 걔를 올리게 되면 민충도가 떨어져요. 거의 안 하시는 게 좋고요. 13 상인, 이거 없으니까 나중에 얘기해 드릴게요. 쌀을 사고 금을 사고 무기를 사고 그런 작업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12번 선정 아까 했죠. 자, 그 다음에 11 포상은 이런 것들 장수에게 줄 수 있어요. 장수의 지력을 높일 때 3번 책 쓰면 되고요. 군사가 있어야 돼요. 3번 해볼까요? 그럼 제갈량보다 지력이 낮은 애, 군사보다 지력이 낮은 애, 지력을 1 올릴 수 있어요. 뭐 잘 안 써요. 일단은 뭐 지력을 올릴 일이 없고요. 명마, 말을 줘서 충성도를 올리는 거예요. 충성도는 100%를 되도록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좋은 장수일수록 반드시 100을 만들어 놓고요. 이렇게 11 명마 주셔도 되고 돈을 줘서 주고자 하는 장수를 선택한 다음에 돈을 이렇게 주시고 충성도를 올릴 수 있어요. 자, 충성도가 올리면은 지금 태수가 더 이상 행동을 할 수가 없어요. 태수는 4, 3, 빨간불 들어왔죠? 작업이 끝난 거예요. 더 이상 뭐 어떤 작업 할 수 없다는 이야기고요. 자, 충성도 한 턴이 지나야 다음 턴에 또 충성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10 치수 보시면은 치수도가 있어요. 걔가 100이면은 태풍이 오거나 가뭄이 들거나 그런 재해가 줄어들어요. 40, 적어도 43, 40 정도는 해놓으시는 게 좋고요. 여유 있으면 뭐 100이 만땅이에요. 그 다음에 10 누르고 장수 선택한 다음에 돈을 들이면 이렇게 치수도가 올라가죠. 토지 가치, 저거 개발해야 쌀이랑 금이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개발하고 싶으면 개발 어디 갔냐? 9번으로 장수를 선택해서 개발할 수 있어요. 이게 땅 개발하면 돼요. 올라갔죠? 54가 됐죠? 계속 반복적으로 장수 선택하고 돈을 줘서 개발할 수 있어요. 자, 개발하고 나서 문제점이 뭐냐면은 문제점 이렇게 반복 노가다가 필요해요. 이 게임 제일 짜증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개발하시면 돼요. 만땅 될 때까지. 8번. 8번은 정보를 볼 수 있어요. 타국 정보. 2번 장수 정보 하면 현재 장수들의 정보를, 내 땅에 있는 장수들의 정보를 볼 수 있어요. 자, 2번 훈련도랑 무장도랑 충성도 확인할 때 가장 많이 쓰고요. 정렬하고 싶으면 요 메뉴에서 3번 정렬, 자, 그럼 다시 해봅시다. 8번에 6 정렬, 그리고 무력하면 무력순으로 정렬이 돼요. 충성하면 충성도 순으로 정렬이 되고요. 이렇게 정렬해서 뭐 확인하고 싶을 때 확인하시면 돼요. 자, 어디까지 했죠? 정보까지 했고요. 7 계략, <clears throat> 매복이도, 매복. 다른 땅에 첩자를 보내는 게 매복이고요. 1번 하고서는 뭐 10번 땅에 보내고 싶으면 이렇게 보내시면 돼요. 충성도가 100이내만 보낼 수 있어요. 지금 100이내가 일을 다 마무리해서 보낼 수 있는 애가 없는데 다른 땅을 선택하시면 돼요. 장수 선택하고 보내면 제가 고용하면 언제든지 전쟁 나가서 우리 편으로 불러올 수 있고요. 반대로 뭐 배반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작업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잘 안 써요. 7번 이경 두 개의 나라를 서로 싸우게 하는 건가? 7번 배반시키는 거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이거 거의 안 써요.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이거 할 시간이 없어요. 외교 같은 경우는 동맹, 공동작전, 한 땅을 같이 쳐들어가 1번 동맹할 때 나라 선택해서 동맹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6번 외교에서 공동작전, 동맹한 나라가 있으면은 땅을 같이 하고 있는 땅을 같이 쳐들어가고 싶을 때 공동작전 사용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20번 땅을 쳐들어가고 싶으면 조조랑 동맹 맺고 같이 쳐들어가자고 이야기하면 돼요. 3번은 결혼시키는 거예요. 딸을 보내는 거예요. 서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딸을 보내는 거예요. 그럼 동맹할 수 있게 되겠죠. 4번 선물, 금을 줘가지고 금을 줘서 관계를 개선하는 거예요. 우호도를 높이는 거죠. 계속 높인 다음에 동맹 맺고 뭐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 거의 안 해요. 동맹 파기할 수도 있고요. 동맹 체결하고 나서 동맹 파기할 수 있고요. 6번 항복을 권고하는 거예요. 그만 포기하라고 권고하는 거예요. 잘 안 돼요. 쓸 일이 없어요. 자, 여기까지가 외교였고요. 인사는 5번, 1번 해서 다른 나라 충성도 낮은 장수들이 있으면은 선택해가지고 명마나 뭐 돈을 주고서는 서신을 보낼 수 있으면 마음에 들면 걔가 우리나라 땅으로 와요. 타국정부 한번 17번 6 봅시다. 양수가 좀 충성도가 낮네요. 5번 등용, 17번에 양수 가봅시다. 10번 명마를 주고 불러옵시다. 안되네. 다시 10번에 돈 10 간웅. 어렵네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성공하면 우리나라 땅에 걔가 와요. 등용이고요. 현재 땅을 수색할 수 있어요. 뭐 찾았다고 떠요. 임명, 태수나 다른 지역에 뭐 28번 태수 28번 다른 사람으로 바꾸고 싶으면, 유봉으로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또 뭐 있었더라? 인사 5번, 임명, 군사 19번에 이렇게 군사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럼 군사가 제갈량에서 조운으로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고요. 인사, 해임, 뭐 장수나 뭐 미방 내쫓을 수 있고요. 장수나 군사를 해임할 수 있고요.
자, 군사 1번은 병력을 모으는 거고요. 2번은 재편성하는 거고요. 3번은 훈련하는 거예요. 자, 징병해 봅시다. 1번 조광에게 22,000명을 더 <laughs> 등용한 거고요. 자, 배포해 봅시다. 관우에게 주고 마무리하면은 병력 모은 거예요. 22,000명을 모은 거예요. 군자금이랑 군량이 많아야 많이 모을 수 있겠죠. 자, 모든 작업이 다 끝나면 이렇게 파란불이 다 들어와요. 0번에서 내가 하고자 하는 턴을 종료시킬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동맹 하자는 얘기 있어요. 동맹 하시면 되고요. 승낙. 자, 4번, 3번, 2번 이렇게 훈련할 수 있어요. 4번, 3번, 3번, 4번, 3번, 4번. 이게 좀 노가다식인데 4번, 3번, 5번. 아까 11번 눌러서 명마로 다른 장수들에게 줘가지고 충성도를 올릴 수 있고, 금을 줘서 올릴 수도 있고. 자, 4번, 3번, 6, 7번, 4번, 3번, 6번, 4번, 3번, 8번, 4번, 3번, 9번. 자, 이런 식으로 계속 훈련하시면 돼요. 상의는 여전히 없네. 자, 이렇게 훈련하시고요. 자, 아까 이동 1번 눌러서 이동하면 되고요. 2번 눌러가지고 수송할 수 있어요. 28번에 11번에 돈을 얼마 이렇게 수송할 수 있어요. 자, 모든 턴이 끝나면 0 눌러가지고 다른 사람이 턴을 이어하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다 됐어요. 이런 식으로 3전쟁을 통해서 모든 땅을 다 가져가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13번 상인은 1. 쌀을 판다. 가지고 있는 쌀을 팔 수 있어요. 팔면은 금으로 바꿔주고요. 금으로 바뀌었죠? 13. 무기를 살 수 있어요. 전쟁할 때 무기를 만땅 해주셔야 돼요. 좋은 99. 그럼 무기 무장도가 높아요. 무장도 좋아야 돼요. 전쟁할 때 무장도랑 훈련도가 필요해요. 자, 2번, 4번, 2번에서 재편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병사를 재평할 수 있고요. 쌀 시세에 따라 사는 돈이 달라져요. 시세가 낮을 때는 1번 쌀을 판다. 쌀을 팔면 되고요. 높을 때는 쌀을 사면 돼요. 그러면은 금방 자금을 모을 수 있어요. 자, 명마를 산다. 아까 보면 충성도 올릴 때 명마 줬죠. 명마 17명 돼 있죠. 중간에 2 해가지고 2개 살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살면 되고요. 자, 요 메인 메뉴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됐고요. 이렇게 모은 다음에 전쟁 가시면 돼요. 10번에 가봅시다. 아이고, 다음 판에 갑시다. 11 명마 누구 간홍 충성도 이렇게 높이고요. <laughs> 다음번에 한번 전쟁 메뉴에서 할 수 있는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밀서 확인해 가지고 3번 체포하시면 되는데, 밀서 같은 거는 동맹만 안 맺으면 신임도가 떨어지지 않아요. 근데 동맹 맺은 나라의 문서를 확인하고 나와 관련되지 않은데 체포를 하게 되면 신임도가 떨어져요. 근데 그냥 보내주면 신임도가 올라가요. 일단 얘는 동맹 안 하니까 신임도로 체포했고요. 자, 그리고 10번 땅은 전쟁에서 이기면은 아이템을 하나씩 계속 주고 그 아이템을 받으면 장수의 충성도가 올라가요. 충성도 및 기타 기능들이 올라가요. 그래서 10번 위주로 계속 전쟁하는 게 중요하고요. 10번 계속 공격하면 계속 줘요. 이겼을 때 줘요. 그리고 아이템을 중에서 그 옥새가 있는데 옥새를 받으면 신임도가 100이 돼버리고요. 매력도도 100이 돼요. 옥새를 꼭 가지기로 하시고요. 자, 10번 전쟁 갑시다. 이렇게 전쟁 갈 때 3, 전쟁, 정쟁 지역, 그 다음에 갈, 장수 이렇게 선택하시고요. 총대장을 선택하신 다음에 금자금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쳐들어가면 돼요. 자, 방향키로 장수들 배치하면 일기토를 지가 알아서 자동으로 공격 올 때도 있어요. 그럼 하나 선택해가지고 무력이 높은 애로 보내면 지들끼리 일기토를 해요. 지금처럼. 안 하면 내가 일기토를 정해서 할 수도 있어요.
자, 전쟁 메뉴인데요. 1번 이동, 통상 이동, 말 그대로 일반적인 이동을 의미해요. 자, 그 다음에 이동, 유도 이동. 지금 불이 안 들어와 있는데 적이 근처에 있으면 유도 이동을 누른 다음에 해당 적이 있는 위치를 선택한 다음에 이동하고자 하는 위치로 이동하게 되면 적이 쫓아서 이동해요. 그때 쓰는 거고요. 자, 공격은 자, 일단 붙어봅시다. 자, 이동, 이동, 이동. 자, 공격은 통상 한 번 공격하는 게 통상이에요. 통상 공격, 한 번 딱 공격하는 게 통상 공격이고요. 자, 2번 일제, 둘이 같이 이렇게 공격하는 거예요. 일제, 걔랑 붙어있는 같은 군은 전부 공격하죠. 일제예요. 일제 공격하는 거고요. 공격. 4. 돌격은 한 35를 한번 돌격해 볼게요. 여러 번 공격하고 위치가 반대쪽으로 갈 확률이 있어요. 반대쪽 가 있죠? 급하게 공격할 때 하고요. 성 같은 데는 잘 보고 해야 돼요. 잘 안 달아요. 일반 지형에서는 거의 무력도에 따라서 돌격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자, 3번 그냥 쉬는 거고요. 4번 타국의 정보를 보는 거예요. 이동해서 0을 누르면 정보가 나와요. 5번 배반, 출진. 성 안에 있는 병사를 밖으로 꺼내는 게 출진이고요. 배반은 우리 편으로 꼬시는 거예요. 군량이 떨어지면 이렇게 전쟁에서 패하게 돼요. 그리고 이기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65라고 써져 있는 그 부대 땅을 점령하거나 저 플러스 표시되어 있는 장수를 잡거나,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하면 전쟁에 이기게 되고요. 쌀이 떨어지면 이렇게 퇴각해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점령, 퇴각해도 되고요. 점령하게 되면 그 땅을 이렇게 우리께 돼요. 점령하게 되면 그럼 위임을 두거나 본인이 직접 관리하셔가지고 전체에 있는 땅을 다 차지하면 이기는 게임이고요. 땅 개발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소요하시게 되면 이거 게임이 엄청 오래 걸리게 되고 장수가 늙어 죽어요. 그러니까 서둘러서 공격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고들 하셨어요. 매뉴얼은 여기까지 할게요.